찬송가 235장, 찬송가 235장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아라 즐거운 우리 집, 밝고도 거룩한 천국에 거룩한 백성들 거기서 영원히 영광에 살겠네. 거기서 거기서 기쁘고 즐거운 집에서 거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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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원히 영광에 살겠네. 앞서간 우리의 친구들 광명한 그 집에 올라가 거룩한 주님의 보좌 앞 찬미로 영원히 즐기네. 거기서 거기서 기쁘고 즐거운 집에서 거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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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미로 영원히 즐기네. 우리를 구하신 주님도 거룩한 그 집에 계시니 우리도 이 세상 떠날 때에 주님과 영원히 살겠네. 거기서 거기서 기쁘고 즐거운 집에서 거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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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과 영원히 살겠네. 우리의 일생이 끝나면 영원히 즐거운 곳에서 거룩한 아버지 모시고 기쁘고 즐겁게 살겠네. 거기서 거기서 기쁘고 즐거운 집에서 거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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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쁘고 즐겁게 살겠네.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 고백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보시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22장 1절에서 4절까지 말씀입니다. 창세기 22장 1절에서 4절의 말씀 교독하시고 끝절은 합독하십니다. 창세기 22장 1절에서 4절 말씀입니다. 그 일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 아브라함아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 아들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두 종과 그의 아들 이삭을 데리고 번제에 쓸 나무를 쪼개어 가지고 떠나 하나님이 자기에게 일러 주신 곳으로 가더니 제3일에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그곳을 멀리 바라본지라. 아멘.
우리 신앙생활 해나가면서 결단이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의 생애를 살펴보면 그 생애 가운데 몇 차례의 중요하고 또 큰 결단 내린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아브라함의 생애에 있어서 세 가지 큰 결단을 살펴보고 함께 은혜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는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그 집을 떠나는 결단입니다. 창세기 12장 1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아멘. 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가 하란에서 죽었습니다. 그 이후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 집을 떠나라 하십니다. 지금 네가 머물고 있는 하란은 네가 살 곳이 아니다. 너는 일어나서 베델로 가야 된다라는 말씀이죠. 하나님은 그곳에서는 네게 은총도 축복도 없다. 그러니 속히 그곳을 떠나라 하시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 속에 살아가려면 내가 떠나야 할 곳을 떠나는 그 결단이 필요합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하나님의 은혜 속에 살아가려면 내가 떠나야 할 곳이 있으면 떠나야 합니다. 애굽을 떠나야 가나안에 들어갈 수가 있는 것이죠. 믿음의 삶이 무엇이냐? 아브라함 같이 떠남으로 시작하는 것이 믿음의 삶입니다. 우리 자신을 한번 돌아보기 원합니다. 주님과의 관계를 멀어지게 하는 내 삶에 나쁜 습관이 있다면 떠나야 되죠. 나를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사람, 나를 죄로 이끄는 환경 있으면 과감하게 결단을 하고 그 자리를 떠나야 하는 겁니다. 성령의 도우심 가운데서 세상에 속한 것들, 더러운 생각들, 하지 말아야 될 것들 끊을 수 있는 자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느 목사님이 상가 한 모퉁이에서 개척교회를 할 때 일입니다. 예배당이 있고 작은 예배당 한가운데에 그 관리사무소에서 전달하는 스피커가 달려 있었습니다.
문제는 그 스피커가 에서 나오는 방송이 어떤 시간과 때를 안 가리는 거죠. 한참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믿음은 내 생각을 버리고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이는 겁니다. 아멘 하는데 방송 <laughs> 관리사무소에서 알려드립니다. 관리비는 31일까지입니다. 꼭 납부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또 끊어. 이거 뭐 예배가 예배가 안 되는 거예요. 찬송 막 부르고 있는데 관리사무소에서 알려드립니다. 저녁 8시부터 내일 새벽까지 난방이 공급됩니다. 뭐 이런 얘기들이 쭉 들려오는 거예요. 관리사무소 찾아가지고 제발 예배 시간을 피해서 좀 방송해달라 간곡히 부탁했고 약속도 받아냈습니다. 근데 그게 지켜집니까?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죠. 그러다가 결심을 하고 천장에 있는 스피커 선을 잘라버렸습니다. 그 다음부터는 방해 없이 예배를 잘 드릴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관리사무소에서 전달하는 방송을 못 듣는다고 해서 교회에 큰일 나거나 하지는 않더라는 거죠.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마귀의 소리를 귀를 막거나 못 듣는 채 하거나 나는 안 끌려가 한다고 해결되는 문제가 아닌 거예요. 때로는 아파도, 때로는 아쉬워도, 때로는 좀 피가 나도 각오하고 그 선을 잘라버려야 되는 겁니다. 떠날 자리를 과감히 떠나는 그 결단이 우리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는 아브라함의 생애의 결단은 하갈과 이스마엘을 쫓아내는 결단이에요. 우리 21장의 9절 한번 보세요. 옆에 있습니다. 21장의 9절 11절까지 제가 읽습니다. 사라가 본즉 아브라함의 아들 애굽 여인 하갈의 아들이 이삭을 놀리는지라. 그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이 여종과 그 아들을 내쫓으라. 이 종의 아들은 내 아들 이삭과 함께 기업을 얻지 못하리라 하므로 아브라함이 그의 아들로 말미암아 그 일이 매우 근심이 되었더니. 아멘. 이스마엘이 일찍 태어났으니 형이잖아요. 그러니까 동생 이삭을 놀리고 괴롭히고 그렇게 하는 걸 사라가 봤습니다. 마음이 불편한 거죠. 그래서 남편 아브라함에게 하갈도 그리고 저 아들 이스마엘도 쫓아내시라.
그 말을 들은 아브라함이 비록 여종의 아들이긴 하지만 장자고 본인에게서는 첫 아들이고, 그리고 너무 귀중한 아들이기 때문에 근심이 됐다라는 거죠. 11절에 보니까 매우 근심이 되었다. 이렇게 아들을 내쫓는 일, 또 하갈을 내쫓는 일이 어려운 일이었죠. 그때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12절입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네 아이나 네 여종으로 말미암아 근심하지 말고 사라가 네게 이른 말을 다 들으라. 이삭에게서 나는 자라야 내 씨라 부를 것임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냥 너 사라의 말대로 그냥 다 쫓아내. 아니 하나님 왜 이렇게 냉정하십니까? 사라를 좀 설득해서 좀 좋은 방향으로 할 수는 없을까요? 하나님 그런 말씀을 하지 않으시고 그냥 네 부인이 하라는 대로 해라 하십니다. 인간적으로 보면은 하나님 좀 가혹하시다라는 생각이 들 수 있는데 하나님의 사사로운 감정을 하시는 것이 아니죠. 12절 맨 끝에 있는 말씀처럼 이삭에게서 나는 자라야 내 씨라 부를 것이다. 하나님의 뜻이 있어서 그래요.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은 하나님의 약속의 자녀인 이삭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삭과 이스마엘을 함께 둘 수가 없으셨던 겁니다. 여러분, 이삭과 이스마엘은 같이 있을 수 없습니다. 우리 신앙의 회색지대는 없습니다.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습니다. 너희 섬길 자를 오늘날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아멘. 이게 안 되면 인생이 복잡해지는 거예요. 이삭과 이스마엘이 함께 자라나면 인생이 꼬이는 겁니다. 신앙의 색깔을 우리 분명히 드러낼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 과정 가운데 불편함도 있고요, 아픔도 있고요, 고통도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단이 필요합니다. 내 불신앙의 모습으로 인해서, 내 조급함의 모습으로 인해서 내 마음의 삶에 불안도 슬픔도 근심도 있다면 그건 내가 뭔가를 끊어버리지 못하고 뭔가를 쫓아내지 못하기 때문에 생기는 것이다라는 것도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브라함 그 일로 깊이 매우 근심하였지만 하나님 말씀대로 하갈과 이스마엘을 쫓아냅니다. 이러한 결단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이삭을 번제로 드리는 결단입니다.
아브라함 그 나이 100세에 얻은 아들입니다. 근데 하나님이 번제로 바치라 하시는 거죠. 충분히 하나님께 원망은 아니라도 그냥 말씀 하나 정도는 드릴 수 있는 그런 상황인데 아브라함이 아무 말이 없습니다. 본문 22장에 2절과 3절 사이를 보시면 2절 맨 끝은 그를 번제로 드리라 이고 3절 앞에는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 일어났다. 이게 전부 다입니다. 번제를 드려라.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그 사이에 어떤 말도 없어요. 어떤 간구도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네 아들을 번제로 드리라. 아침 일찍 일어나서 그냥 가는 거예요. 하나님 따르겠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하는 결단의 고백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가장 귀한 거라도, 가장 아끼고 가장 사랑하는 것이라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는 드릴 수 있는 결단 우리에게 있어야 하겠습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가장 귀하고 가장 아끼는 것이라 할지라도 하나님 말씀 앞에서는, 하나님의 감동 앞에서는 드릴 수 있는 결단 우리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내려놓지 못할 것은 없어야 맞습니다. 내가 사랑하는 그것마저도 무엇이든 간에 하나님 앞에서 우선순위에 두지 않겠습니다. 이 결단이 우리에게 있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결단의 자세, 그래서 모리아산에서의 하나님의 테스트 통과한 이후에 어떤 복을 주시냐? 22장의 16절 보시겠습니다. 22장의 16절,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내가 나를 가리켜 맹세하노니 네가 이같이 행하여 네 아들 네 독자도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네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니라 하셨다 하니라. 할렐루야. 아멘.
무엇을 희생하고 무엇을 바치고 무엇을 헌신하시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무엇이든 간에 아끼지 않는 자 되시기를 바라고 순종의 결단 가지는 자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그 위에 더 귀한 것으로 갚아주십니다. 말씀 마무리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은 자신의 생애의 결단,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 집을 떠나는 결단했고요. 하갈과 이스마엘을 쫓아내는 결단을 하였고 아들 이삭을 번제로 드리는 결단하였습니다. 여러분 생애에 있어서의 결단, 여러분의 생애의 결단 앞에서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말씀대로의 순종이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받은 축복을 여러분도 받으시고 그 생애의 결단 앞에서 하나님께 칭찬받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드려진 예물입니다. 최옥선 권사님, 김유민, 김유성 손주들 좋은 성적으로 학업 마치게 해주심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최옥선 권사님, 장막 매각될 줄 믿고 감사드립니다. 김정순 권사님, 바울처럼 예수로 충만케 하시고 영혼사랑 더하게 하옵소서. 홍순관 안수 집사님, 성령 충만 하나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번제예물 김태섭 장로님, 김미옥 권사님, 윤정란 권사님, 이인숙 권사님, 1000번째 박복래 권사님, 송민선 권사님, 윤옥희 권사님, 노진희 집사님, 이재은 집사님 무명으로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의 생애의 결단의 자리에서 순종할 수 있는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떠나야 할 곳을 떠나게 하시고 쫓아내야 될 것은 쫓아내게 하시고 주 앞에 드릴 수 있는 것은 드릴 수 있는 그 생애의 결단 있게 하셔서 아브라함이 받은 축복을 동일하게 받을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새벽도 주 앞에 드려진 여러 예물들이 있고 그 마음의 중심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중심을 살피시는 분이라 하셨습니다. 주님, 살피시고 응답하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주님 경험하게 하시고 동행하는 축복된 삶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오늘 새벽에 부르셨습니다.
주의 뜻을 구하게 하시고 엎드려 깊이 있는 기도의 자리에 들어가는 모든 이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586장, 찬송가 586장 우리 찬양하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민족 누구에게나 결단할 때 있나니 참과 거짓 싸울 때에 어느 편에 설 건가. 주가 주신 새 목표가 우리 앞에 보이니 빛과 어둠 사이에서 선택하며 살리라. 고상하고 아름답다 진리 편에 서는 이 진리 위에 억압받고 명예에 이길어도 비겁한 자 물러서나 용감한 자 굳세게 낙심한 자 돌아오는 그날까지 서리라. 순교자의 빛을 따라 주의 뒤를 쫓아서 십자가를 등에 지고 앞만 향해 가리라. 새 시대는 새 사명을 우리에게 주나니 진리 따라 사는 자는 전진하리 언제나. 악기 비록 성하여도 진리 더욱 강하다. 진리 따라 살아갈 때 어려움도 당하리. 우리 가는 그 앞길에 어두운 장막 덮쳐도 하나님이 함께 계셔 항상 지켜 주시리. 아멘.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주신 말씀 따라서 하나님 생애의 결단 있게 하시고 그 결단에 대해 순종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다음 주 월화수 있는 신년 부흥성회와 이어서 있는 목금토 청소년 청년 연합 겨울 수련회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환우와 여러분의 개인의 기도 올려드리면 되겠습니다. 우리 시간 주 이름 한번 간절한 마음으로 찾으시고 다 같이 기도합니다. 주여.